요한계시록은 종말을 대하는 우리의 행동과 생각과 가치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주님의 군사가 되어 열방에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며, 세상의 가치관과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와 싸우는 군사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을 따르라는 준엄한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만일 요한계시록을 읽고 하나님의 긍휼과 주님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하지 않고 이것이 그것이다라며 베리칩이니 육육육이니 휴거니 십사만 사천이 어떻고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이야기한다면 이는 미혹이며 속이는 말이라 하겠습니다. 일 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우리의 그 정체성이 하늘에 속한 자인지 아니면 땅에 속한 자인가 분명하지 않으면 말씀을 읽어도 깨닫지 못하고 미혹에 넘어지게 된다 하겠습니다. 멸망은 하나님의 인내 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그 존재의 끝이 바로 멸망, 심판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는 존재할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눈에 보이는 이 땅과 하늘은 언젠가는 무너지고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 없어질 땅의 끝에 매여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없어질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없어질 것으로 인하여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 죽을 것입니다. 첫째 사망은 누구나 다 겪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 사망을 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 우리는 다 부활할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땅의 생명에 연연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목숨을 보존하고 생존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죠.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없어질 땅의 것을 쫓아 살지 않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하늘의 것을 쫓아 살기를 원합니다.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하나님 나라는 없죠. 뭐 시험에 합격하고 건강하고 성공하고 높아지고 이 땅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것, 세상 것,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떡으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들이죠. 없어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걱정할 것 없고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죽습니다. 이 땅은 반드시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부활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세상에서 부요하고 세상에서 평안하며 세상에서 무병장수하는 것을 복으로 가르치는 자들에게는 화 있을진저 땅에 속하였으니 땅의 백성이며 땅의 소산으로 배부르며 마침내 땅이 무너지고 없어질 때 함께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땅에서 주리나 생명의 떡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안에 거하며 너는 내 아들이라 하시며 하나님이 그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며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실 것입니다. 구 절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내, 보여준다라고 하죠. 그 신부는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인을 받은 교회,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죠. 하나님 나라 신부이며 하늘에 속한 교회이며 새 예루살렘입니다. 이십이 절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 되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이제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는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성전이 필요하지 않죠. 하나님과 어린 양이 바로 참 성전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직접 자신의 광채로 비추시기 때문에 해와 달과 같은 그런 처음 하늘에 있는 그 자연적인 것은 더 이상 필요치 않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들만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무너질 이 땅의 것을 구하며 목숨을 보존하는 그 생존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없어질 땅의 것을 쫓아 살지 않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하늘의 것을 바라며 살기를 원합니다. 거룩하며 정결하고 흠이 없는 하늘에서 내려온 새 예루살렘 성이며 어린 양의 신부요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